안녕하세요. 경제를 쉽게 이야기하는 장호경제교실입니다. 자, 오늘은 통화스와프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외환보유고가 4113억 불입니다. 4113억 불인데 원화로 계산해 보니까 한 570조 원. IMF 이후로 달러를 착실하게 저축해 왔습니다. 그 다음 또 세계 경제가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수출량이 늘어서 수출해서 벌어 들어온 돈이 달러로 쌓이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미국에서 요구하는 투자 금액이 3,500불입니다. 3,500불인데요. 우리나라 외환 보유고의 한 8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85% 정확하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미국에 현금으로 투자하고 나면은 저희들한테 남는 게 613조 원 정도 남습니다. 613억 불, 3억 불이 남게 되거든요. 자, 이런 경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3,500억 불이 현금으로 나가 버리게 되면 IMF 같은 외환 위기에 대비해서 이 외환 보유고가 이렇게 줄어든다면 경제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자, 지구상에 우리나라만 존재한다 그러면은 통화에 대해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전 세계적으로 기축통화로 쌓여놓고 있는 비율을 보니까 역시 미국이 압도적입니다. 미국 달러 파란색입니다. 그 다음 유로화 한 20%, 위안화를 쌓아놓는 한 2% 정도밖에 안 되고요. 그 다음 엔화가 6% 차지합니다. 절대적으로 미국 달러와 유로화가 기축통화로서의 비율을 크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국제 간의 결제 수단으로서 사용되는 도구를 보니까 미국 달러가 50% 이상입니다. 유로화가 21% 정도 되고요. 중국 위안화가 한 4.7%, 엔화가 2.5%, 그 다음 영국 파운드가 6.5 이럽니다. 여기도 절대적으로 미국 달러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기축통화를 보유하고 있지 않으면 국제 간의 결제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죠. 수출이 잘 돼서 마냥 달러를 가져오기만 하면 좋겠지만 또 수입을 하는 문제라든지 결제 수단으로 달러가 없어버리면 IMF 같은 그런 위기 상황이 올 수도 있다 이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미국의 3,500억 불 현금의 투자, 이거 우리가 요구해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외환 보유고가 거의 바닥이 납니다. 15%밖에 남지 않죠. 거기다가 90% 이익을 미국이 가져가겠다.
여기다가 정부가 사인을 한다는 것은 정말 국민들에게 두고두고 욕을 얻어먹을 지경이겠죠. 정부의 고심도 굉장히 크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 대두되는 게 통화 스왑이라는 게 있습니다. 통화 스왑은 이렇게 합니다. 한국은행에서 우리나라에서 1,000만 달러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미 연방은행에서 1,000만 달러를 이렇게 받습니다. 그 대신 우리나라 현재 환율로 책정을 해서 139억 원을 미 연방은행에 지급을 합니다. 이제 원화와 달러가 스왑이 된 거죠. 그 중간 과정에서는 서로 이자에 맞춰서 이자를 지급해야 됩니다. 만기 현금 흐름이 중요한데요. 만약 이때 한국은행에서 1,000만 달러를 미연방은행에 송금해버리고 FRB에서는 원화 139억 원을 담보로 잡은 것을 이렇게 돌려줍니다. 자, 여기 좀 더 쉽게 설명드리면 바로 이런 거죠. 녹화하는 시점의 환율이 1388원입니다. 그런데 돌려주는 만기 시점에 보니까 환율이 2000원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환율로 따지면은 돌려주어야 될 달러가 1440만 달러가 됩니다. 1440만 달러가 되는데요. 1440만 달러를 돌려주지 않고 원래 처음 환율, 빌릴 때 그 환율 그대로 1000만 달러를 돌려준다 이겁니다. 자, 이 통화스왑의 시작은 2007년도 글로벌 금융위기가 시작될 때 미국 연방정부은행이 세계의 주요 중앙은행들과 먼저 체결을 했습니다. 이걸 보면은 굉장히 정치적인 입지가 나타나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일본하고 유럽 중앙은행과는 스왑 조합이 항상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이나 유럽 중앙은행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외환 보유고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항상 스탠딩 라인이기 때문에, 항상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달러가 부족할 때는 일본 돈이나 유로화를 가지고 대신 주면은 그 가격 그대로 달러를 만기에 상환만 해버리면 달러는 공급이 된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머징 국가라든지 이런 국가들은 일시적으로 했다 안 했다는 방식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내용에 요약한 건데요. 미국이 달러와 원화를 바꿀 때는 항상 사용한 똑같은 환율로 다시 바꾸는 것이 룰입니다. 예를 들어서 계약 시점의 환율이 1달러당 1350원이고 계약 기간이 끝난 만기 시점의 환율이 2000원이 될지라도 1350원에 다시 바꾸는 형식이다. 상당히 좋은 계약이죠. 자, 지금 보시는 이 지도는 조금 지난 자료입니다만 이렇게 스탠딩 라인 쪽은 변함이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미국에서 언제든지 영원히 스왑을 주고받을 수 있는 이런 지역들은 바로 여기 있죠. 캐나다가 있고, 그리고 유럽 연방 중앙은행에 속해 있는 나라는 다 되어 있습니다. 북유럽 국가 가운데서는 유로존에 속하지만 자체적인 중앙은행을 가지고 있는 데서는 그렇게 지원이 되지 않고요. 바로 우리 바로 근처에 있는 일본이 스탠딩 라인입니다. 언제든지 스왑 조건이 되어서 달러가 필요할 때는 서로 자국 통화와 교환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나라들은 외환위기 걱정을 안 해도 되겠죠. 이런 나라들. 예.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통화스왑이 달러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2000년, 2021년도인가 2년도에 스와프를 다 갖고는 체결하지 않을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때는 이제 temporary line이라고 해서 아까 말씀드렸죠. 통화스왑을 했다 안 했다는 거. 600억 달러 정도 되니까 우리나라 원화로 보면 한 8조 3천 정도. 그 다음 이것보다 더 아래에 있는 나라들이 보면은 이런 브라질이라든지 멕시코, 호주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는 보니까 300억 달러 정도 되니까 우리 원화로 한 4조 정도 이렇게 통화 스왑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었습니다. 현재로는 이 나라들은 조금 변화가 있을 겁니다. 스왑 계약을 완료했거나 또 다른 금액으로 체결이 되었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이렇습니다. 세계적인 결제수단인 달러가 아직까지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더라. 그래서 우리나라도 외환보유고를 거의 4113억 달러까지 이렇게 모았습니다. 모았는데 미국에서 3,500억 달러 현금으로 투자하기를 원한다 이겁니다. 그러면 우리 외환보유고가 거의 바닥이 났겠죠. 4113억 달러에 85%가 나가버리면 불과 우리가 613억 달러가 남습니다. 이런 경우 원화로 따지면 한 85조 원 정도가 남는 이런 경우가 됩니다. 이런 걸 쉽게 정부에서 서명해 줄 리가 없겠죠. 여기에 보완책으로 우리가 이런 스탠딩 라인 쪽에 미국과 영구한 통화 스왑을 해버리면 외환 보유고와 관계없이 언제든지 우리가 원하면 원화를 주고 달러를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통화 스왑이다 이겁니다.
그러나 트럼프의 변덕스러운 성격 때문에 이 통화 스왑을 영구히 스탠딩 라인으로 체결을 했을지라도 또 6개월, 1년 후에 또 다른 조건을 내민다 그러면은 굉장히 또 어려운 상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외환 보유고를 지키면서 실리를 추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장호경제교실, 오늘은 통화 스왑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